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십육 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나눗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나눗셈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칠판을 보고 따라해 보세요. 이백오십사 나누기 십칠에 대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이백오십사 나누기 십칠. 이백오십사 나누기 십칠. 계산을 하면 일단 여기가 두 자리니까 두 자리를 계산을 했을 때 십칠보다 큰 숫자가 있으니까 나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십칠을 이십오와 가장 가깝게 만들 수 있는 숫자를 찾아볼게요. 일이네요. 십칠 곱하기 일, 십칠. 그래서 이제 십칠 됐고, 이를 곱하면 삼십이 넘어가서 안 되고요. 그럼 뺄셈을 해줬을 때 이십오에서 십칠을 빼면 팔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숫자를 그대로 내려서 팔십사 써주고요. 십칠에다가 팔십사가 되기 위해서 몇을 곱해야 될까요? 그러면 오, 칠에 삼십오. 자, 요거는 한번 해볼게요. 오, 칠에 삼십오, 팔십오가 되니까 일단 오는 안 되네요. 그러면 십칠 곱하기 사. 그러면 사, 칠에 이십팔, 사, 일은 사, 육십팔. 그래서 여기 사가 되는 거예요. 사를 찾아서 써주고, 그러면 지금 나온 값이 육십팔을 여기다가 써줄게요. 그럼 육십팔. 그럼 팔십사에서 육십팔을 빼주면 십사에서 팔 빼면 육이 나오고, 하나 빌려줬으니까 칠이 남죠? 칠에서 육을 빼주면 일. 그래서 십육이 남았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써주는 연습 이제 몫이 십사이고 나머지가 십육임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 이 몫 구하고 나머지 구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으니까 연습 많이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